요즘에 꼭 눈이 오면은 토요일 저녁에 와서 <laughs> 이렇게 교회 오기 어렵도록 쌓이는 것을 보고 좀 답답합니다. 이렇게 눈이 많이 오는데 어떻게 오셨어요? <laughs> 자, 오늘도 함께 예배드리고 싶었지만 또 이렇게 예배에 참석하지 못한 어른들도 많이 계십니다. 여러분 기도하실 때마다 관심 가져주시고 또 아픈 환우들, 교회 어른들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전 세계적으로 신학생들이 줄어들고 신학대학이 문을 닫고 있는 상황입니다. 우리나라도 그런 흐름에서는 예외가 없습니다. 이렇게 신학대학들이 위기를 겪고 있는 이유에는 크게 두 가지 원인이 있습니다. 첫째는 인구 절벽이라고 말하는 급격한 출생률 감소입니다. 인구가 너무 급격하게 줄어들어서 대학에 진학하는 학생 자체가 줄어들다 보니까 이제는 신학대학뿐만이 아니라 일반 대학에서도 학생들을 모집하지 못해서 문을 닫는 대학이 많이 생겨나고 있습니다. 더군다나 비인기 종목인 이 신학대학은 더 어려운 형편입니다. 또 하나 전 세계적으로 신학대학들이 문을 닫고 있는 이유 중에 하나는 청소년 세대의 복음화율이 대단히 낮기 때문입니다. 안 그래도 인구가 줄어서 대학에 가야 할 학생들이 줄어들고 있지만 그 학생들 안에서 기독교 신앙을 가지고 있는 학생들이 너무나 적어서 백분율로 따져보면 2%가 안 된다고 합니다. 2%가 안 된다는 것은 선교학에서는 어떤 나라나 민족이 복음화율이 2%가 되지 않았을 때 미전도 종족이라고 부릅니다. 안타깝게도 지금 우리가 사는 이 대한민국이 기독교인들이 대단히 많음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자녀들은 미전도 종족이라는 것입니다. 청소년 세대에서 기독교 신앙을 가진 학생들은 2% 미만이어서 그 2% 미만의 자녀들 중에서 또 신학대학을 지원하는 학생들은 더 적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전 세계적으로 뿐만이 아니라 우리나라에서 특별히 신학대학들이 문을 닫아가고 있고요. 신학생들이 줄어서 목회 현장에서 목회자를 구하기가 어려워지고 있는 형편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한신신학대학원의 전액 장학금 지원을 위한 헌신 예배를 드리고 있는데, 이런 일들이 정말 우리 교단과 교회를 살려내기 위해서 함께 짊어져야 할 벗어버릴 수 없는 짐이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또 우리가 함께 장학 헌금을 드린다면 이것은 신학생들을 양육하는 데 쓰일 뿐만이 아니라 오늘 우리가 선교 장학위원회 보고를 받은 것처럼 우리 교우들 중에 어려운 자녀들을 돕기도 하고 또 해외에 있는 현지인 신학생들을 키우는 데 사용되기도 하고요. 그리고 선교사님들의 자녀들을 후원함으로써 선교 사역을 지원하는 역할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올해에도 장학 헌금 사역에 많이 동참해 주시고 이 일이 우리 교회를 위한 일, 또 우리 교단을 위한 일, 또 여러 선교지를 위한 일이라는 것을 기억해 주시고 동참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자, 출애굽기를 계속 읽어가고 있지요. 출애굽기 2장을 보면 <clears throat> 모세는 어머니가 보기에 대단히 잘생긴 아들이었다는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모세의 얼굴이 잘생겼다는 뜻이 아니고 어머니가 그 아들을 너무 사랑해서 잘생겨 보였다라는 뜻이라고 설명드렸습니다. 그런데 사도행전 7장 20절을 보면 모세는 하나님 보시기에도 아름다운 아이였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모세는 이스라엘의 구원을 위해 하나님이 준비하신 사람이었다는 뜻이겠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하나님이 준비하셨고 그 하나님의 뜻을 쫓아 자기 자신도 이스라엘을 구원하는 일에 나서려고 했었던 모세가 40살이 되었을 때 자기 민족을 위해 일하고자 했지만 결국 실패하고 말았습니다. 40세의 모세는 애굽의 왕자로서 그 당시 애굽의 대권에 도전할 수도 있는 막강한 권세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애굽의 학문을 다 배워서 말이든 일이든 막힘이 없는 능력도 있었다고 합니다. 더군다나 그에게는 자기 민족을 돌보고 구원하겠다는 막중한 사명감도 있었습니다. 히브리서 11장은 40세의 모세가 믿음으로 애굽의 왕자 자리를 거절하고 오히려 자기 민족의 고난에 동참하기를 즐거워하는 사람이라고 그렇게 칭찬하기까지 합니다. 그러나 실패하고 말았습니다. 두 가지 이유 때문이었죠. 첫째는 모세의 마음에 내가 하겠다, 나밖에 없다, 이런 교만의 문제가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둘째는 모세의 어머니와 앞선 산파들처럼 모세가 하나님을 두려워하거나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의 지혜로 임했어야 하는데 모세가 가지고 있는 것은 애굽의 지혜였습니다. 결국 모세는 최선을 다했겠지만 모세의 최선은 최악의 결과를 가져온 것입니다. 애굽에 대항한 모세의 행동은 고작 애굽의 병사 한 명을 죽이는 것으로 끝나고 이스라엘 민족을 이끌어 가겠다는 포부도 그저 혼자만의 망상으로 끝날 수밖에 없었습니다. 결국 모세는 바로에게 쫓겨서 살기 위해 미디안 광야로 도망칠 수밖에 없게 됩니다. 애굽의 왕자였던 사람이 이후 40년 동안 이제는 광야의 양치기로 살게 된 것입니다. 이것이 오늘 우리의 이야기, 오늘 본문의 이야기입니다. 그때 모세에게 광야는 어떤 곳이었겠습니까? 화려했던 궁정과 비교한다면 광야는 너무나 초라한 장소입니다. 애굽 왕자의 신분과 권세뿐 아니라 그가 품고 있었던 꿈을 빼앗아간 상실의 장소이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날마다 양떼와 더불어서 떠돌아야 하는 외로운 장소가 광야입니다. 한마디로 광야는 고난을 상징하고 대표하는 장소입니다. 그 광야에서 모세가 살았던 세월이 40년이었는데 40이라는 숫자도 성경 안에서 언제나 고난을 상징하는 숫자였습니다. 모세는 고난의 장소에서 고난의 세월을 살았다는 뜻입니다. 모세의 인생 일막이 부귀영화였다면 그의 인생 이막은 고난입니다. 그러나 그 광야의 세월 동안 그에게 고난만 있었던 것은 아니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그 고난 가운데 함께 계셨기 때문입니다. 만약 하나님이 함께 계시지 않았다면 모세는 광야와 광야가 상징하는 고난에 삼켜졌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모세와 함께 계셨기 때문에 광야가 모세는 삼킬 수 있을지언정 그와 함께 있는 하나님은 삼킬 수 없어서 모세도 삼켜지지 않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되었겠습니까? 광야가 모세를 삼키지 못했기 때문에 모세가 광야를 삼켰습니다. 이제 광야는 모세의 양분이 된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삶에 시시때때로 작기도 하고 크기도 한 수많은 고난들이 다가오지만 그 모든 고난들은 우리와 함께 계신 하나님을 삼킬 수는 없는 것입니다. 우리는 고난 앞에서 아무것도 아닌 존재이고 우리로서는 내게 다가오는 고난을 이길 수 없기 때문에 우리는 그걸 고난이라고 부릅니다. 내 힘으로 해결할 수 있고 내 힘으로 감당할 수 있다면 우리는 그런 것을 고난이라고 부르지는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고난이라고 부를 수밖에 없는 수많은 문제를 만나게 되는데 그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기 때문에 그 고난들은 우리를 삼킬 수 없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면 이제는 우리가 내 앞에 다가온 고난을 삼킬 수 있습니다.
내가 만나는 그 모든 고난들이 내 삶과 믿음을 위한 양분이 된다는 뜻입니다. 우리는 이런 결과를 모세의 두 아들을 통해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늘 사도행전 본문에는 모세가 그냥 두 아들을 얻었다라고만 나오지만 출애굽기에는 이 두 아들의 이름이 나오고 있습니다. 첫째 아들은 게르손이었고 둘째 아들은 엘리에셀이었습니다. 게르손이라는 말은 나그네라는 뜻이었습니다. 그리고 엘리에셀은 하나님의 도우심이라는 뜻입니다. 모세는 광야에 도착해서 그곳에서 새로운 인생을 살면서 인생이 나그네 길에 지나지 않는다는 삶의 진실을 깨닫고 나서 그 광야에서 얻은 첫째 아들의 이름을 게르손, 나그네라고 지은 것입니다. 그리고 그 광야에서 나그네로 살아가던 모세는 하나님의 도우심 없이는 나그네 삶을 살아갈 수 없다는 삶의 진리를 깨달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둘째 아들의 이름은 엘리에셀, 하나님의 도우심이 되었습니다. 게르솜과 엘리에셀은 고난으로 가득했던 광야의 40년이 아니었다면 절대로 얻을 수 없었던 깨달음입니다. 이와 같은 깨달음이 우리나라의 고은 시인에게도 있었습니다. 고은 시인의 아주 짧은 유명한 시가 있지요. 내려갈 때 보았네, 올라갈 때 못 본 그 꽃. 젊은 시절에는 볼 수 없었지만 이제 나이 들며 보게 된 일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건강할 때는 볼 수 없었지만 병들었을 때 볼 수 있는 일들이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모세 역시 애굽의 왕자로 승승장구하면서 인생의 오르막길을 걸어갈 때는 도무지 알 수 없었던 사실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가 광야의 양치기로 살며 인생의 내리막길을 걸을 때 비로소 깨닫게 된 진실이, 진리가 있었다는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11장은 모세를 비롯해서 많은 믿음의 선진들을 소개할 때 모든 믿음의 사람들은 이 땅에서 본향을 찾아가는 나그네라고 증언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그네에게 꼭 필요한 것은 두 가지입니다. 첫째는 목적지입니다. 목적지가 없다면 나그네가 아니라 떠돌이에 불과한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나라라는 분명한 목적지를 향해서 나아가는 나그네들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 땅에서 그 목적지를 잠시라도 잃어버리게 된다면 그 순간 우리는 그저 세상을 떠도는 떠돌이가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가야 할 그 하나님 나라는 험하고 먼 길이라서 내 힘으로는 절대로 갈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의 도우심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다윗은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초장과 쉴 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하나님은 이 땅에서 우리를 먹이실 뿐 아니라 영원한 안식의 물가로 인도하시는 목자이고, 우리에게 그런 좋은 목자가 계시니 본향을 향한 나그네 길에 부족함은 없다라고 고백했던 것입니다. 다윗이 그렇게 시를 지어서 자신의 믿음을 고백했다면 모세는 자기 아들들의 이름을 지어서 자신의 믿음을 고백한 것입니다. 그렇게 모세가 게르솜과 엘리에셀의 인생을 깨닫기까지가 40년의 세월이었습니다. 40세의 모세는 이제 80세가 되었고, 여기서 40과 80은 단순히 그에게 주어진 나이가 아니라 믿음의 나이이고 그 세월을 통해 성숙해진 그 성숙의 지표를 나타내는 숫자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우리도 사람의 인생이 나그네 길에 지나지 않으며 오직 하나님의 도우심을 통해서만 살아갈 수 있다는 진리를 깨닫는다면 오늘 우리도 내 믿음이 성숙해졌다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게 모세가 광야를 통해 성숙해지고 다듬어졌을 때 하나님이 그에게 나타나셨습니다. 30절 본문은 여기서 40년이 참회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40년이 채워졌다는 말은 그 광야의 40년, 그 깊은 고난에 하나님의 뜻과 계획이 있었다는 말씀입니다. 이스라엘이 애굽을 나와서 가나안까지 가는데 걸렸던 시간도 40년이었습니다. 사실 애굽에서 가나안까지 가는 거리는 두 주일이면 얼마든지 갈 수 있는 거리였습니다. 그런데 왜 40년이나 걸렸겠습니까? 애굽의 노예가 온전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다듬어지기까지 40년의 세월이 필요했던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애굽의 왕자가 출애굽의 지도자로 다듬어지기까지 그만큼 걸린 그만큼의 세월이 필요했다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고난의 숫돌을 사용해서 모세를 날카롭게 벼려낸 것입니다. 30절은 하나님이 모세를 만나기 위해 시내산에 있는 광야 가시나무 떨기에 임하셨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시내산의 이름은 원래는 호렙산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시내산 아래 가시나무 떨기에 하나님이 임하셨기 때문에 그 가시나무 떨기가 히브리어로 스네라서 스네의 산, 하나님이 임하신 스네의 산, 시내산이 된 것입니다.
그리고 출애굽기 3장 1절은 그 호렙산이 하나님의 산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 평범한 산이 하나님의 산이 될 수 있었냐면 거기 하나님이 임재하셨기 때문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이 임재하신다면 입암산도 하나님의 산이 될 것이고, 오늘도 하나님이 임재하신다면 우리 교회는 하나님의 교회가 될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가정에 임하시면 우리의 가정이 하나님의 가정이 될 것이고, 하나님이 내가 땀 흘리는 일터에 일한다면 내 일터 역시 하나님의 일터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경험하는 연동의 가족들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그 가시덤불입니다. 하나님이 고작 광야의 가시덤불에 임하셨다는 사실입니다. 이사야 66장 1절에서 하나님은 하늘이 나의 보좌이고 땅은 나의 발판이니 너희가 나를 위해서 무슨 집을 짓겠느냐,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 땅에 사람들이 아무리 크고 좋은 집을 짓더라도 그 집이 하나님을 담을 수는 없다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막상 하나님은 사람이 지은 성전에 임재하셨습니다. 심지어 출애굽기에서는 성전도 아니고 고작 천막으로 만든 성막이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그 성막에 임재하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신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래도 그 성막이든 성전이든 이것은 광야의 가시덤불과는 비교할 수 없습니다. 그나마 성전은 규모가 있고 성막은 격식이라도 차린 공간이었지만 지금 하나님은 고작 광야의 잡초에 임재하신 것입니다. 어떻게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이 그 세상에서 하찮고 작은 이 광야의 잡초 위에 임재하셨을까라는 질문을 드리는 것입니다. 세상보다 크신 하나님은 저 하늘을 의자로 삼고 땅을 발판으로 삼을 만큼 크신데 어떻게 고작 광야의 잡초에 임재하실 수 있었겠습니까? 하나님이 모세를 만나기 위해서 자신을 낮추고 자신을 작게 만들어서 광야의 잡초에 임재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똑같은 방식으로 하나님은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람이 되어 이 땅에 오실 때 마구간의 구유에 누우셨습니다. 하나님이 임재하신 광야의 잡초는 예수님이 누우셨던 구유와 똑같다는 뜻입니다.
광야의 잡초는 하나님이 만나려는 모세와 닮았던 모습이고, 마구간의 구유는 예수님이 만나려던 죄인들을 닮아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하기 위해 우리의 모습으로 오시기 전에, 그로부터 수천 년 전에 이미 하나님도 우리와 함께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오셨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임마누엘의 하나님이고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와 함께 계시는 하나님입니다. 그때 모세는 하나님이 임재하신 떨기나무를 자세히 보고 싶었습니다. 광야의 떨기나무는 불이 붙으면 재가 되어 사라져야 하는데 불이 붙은 채로 계속 타고 있기 때문에 신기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실상 그 가시덤불은 광야에서 양을 치는 모세 자신의 모습이기도 했습니다. 한낮에 기온이 올라가면 언제라도 불이 붙어서 재가 되어 사라질 수 있는 이 가시덤불은 그 광야에서 고작 양치기로 40년을 살고 나이를 먹었던 모세와 완벽하게 닮아 있었던 것입니다. 아마도 모세는 그 가시덤불에서 자신의 모습을 보고 불이 붙었지만 사라지지 않는 그 불꽃의 신비를 알고 싶었을 것 같습니다. 분명한 것은 모세가 그때 그 가시떨기를 보았지만 거기 임재하신 하나님은 보지 못했다는 사실입니다. 모세로서는 하나님이 그 가시떨기에 임재하신다는 것은 상상할 수도 없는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어쩌면 오늘 우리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와 함께 계신데 우리는 나와 함께 계신 하나님을 보지 못하고 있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나 믿음의 눈을 뜨기만 한다면 하나님은 언제나 나와 함께 계시는 분입니다. 믿음의 눈을 뜨기만 한다면 내 삶의 아주 작은 것들에도 하나님이 함께 계시는 것을 볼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에는 큰 것뿐 아니라 아주 작은 것 하나까지도 하나님의 은혜 아닌 것이 없습니다. 믿음의 눈을 뜨면 내 삶의 모든 곳에 스며 계신 하나님을 볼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겨울을 견뎌내는 나무를 볼 때도 봄이 올 때까지 그 생명을 붙잡아 주시는 하나님의 손을 발견할 수 있어야 합니다. 밥을 먹을 때면 식탁에 차려진 음식에서 우리를 먹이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느낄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내게 찾아온 질병과 고통 속에서 내가 의지해야 할 하나님을 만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날마다 해가 뜨고 지는 것을 보면서 세상을 주관하실 뿐 아니라 내 인생을 이끌어 가시는 하나님의 섭리를 깨달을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내 삶의 모든 곳에 모든 시간 함께 하신다는 말씀입니다. 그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네 발에 신을 벗으라. 네가 서 있는 곳은 거룩한 땅이니라. 신을 벗는 것은 그 시대 거룩한 곳에서 사람이 지켜야 할 예의였습니다. 그래서 그 시대 사람들은 신전에 들어갈 때는 항상 신을 벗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지금 모세가 있는 곳은 신전이 아니고 그저 양을 치던 광야입니다. 이 광야는 모세가 생활을 하던 일상의 장소였지만 거기 하나님이 임재하시자 이제 광야도 거룩한 땅이 되었다는 뜻입니다. 이것은 모세의 이야기를 통해서 오늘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와 함께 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살아가는 곳 그 어디라도 거룩한 장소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내 삶은 나만의 영역이 아니고 하나님의 영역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내가 살아가는 모든 곳에서 신을 벗는 경건한 마음으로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결국 우리가 살아가는 곳은 어디라도 언제라도 거룩한 땅이고 그것은 하나님이 언제나 어디서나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믿음의 눈을 뜨고 우리 삶의 아주 작은 것에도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발견하시기 원합니다. 모세의 인생을 주관하고 인도하셨던 그 하나님이 오늘 우리와 함께 하시고 오늘 우리의 인생을 주관하시고 모세를 그 광야에서 고난을 통해 다듬어 가셨던 것처럼 오늘 우리의 삶에서도 섭리하시며 그 어떤 고난도 우리를 삼킬 수 없도록 고난 가운데 지켜주시고 그 어떤 고난도 우리 삶에 또 믿음의 양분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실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말씀을 기억하면서 침묵으로 기도하겠습니다.